자, 그 다음 잘 보세요. 제가 div 하고 안녕하세요. 아, 뭐 그냥 div 안 해도 사실 상관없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 라고 하고 중간에 엔터를 쳐볼게요. 되나요? 더 쳐볼게요. 되나요? 우리가 HTML에서 막 엄청 엔터를 치고 엄청 띄어쓰기를 이렇게 해도 안 먹습니다. 한 칸 이상 안 띄어져요, 이게. 보이시죠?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난 줄바꿈을 하고 싶다 하면은 예, 예를 들어 이런 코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자, div, 아이고, div 안에 이런 코드가 있다 했을 때 줄바꿈을 하려면 br 태그를 놓으시면 됩니다. br 태그는 줄바꿈 태그예요. 줄바꿈 태그. 그럼 띄어쓰기는요? 제가 요만 이렇게 띄고 싶어요. 근데 얘도 뭐다? 한 칸 이상? 아니, 두 칸 이상 안 떨어집니다. 이렇게 딱 한 칸만이에요. 한 칸만. 그렇기 때문에 자, 여러분이 만약에 내가 띄어쓰기를 하고 싶다 하면은 쓸 수 있는 문법이 있습니다. 바로 이거 ampersand라고 하죠. nbsp 세미콜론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요게 HTML 이제 문법 키워드인데 요렇게가 한 단어고요. 한 칸을 의미합니다. 한 칸. 그럼 요거 두 번 하면요. 자, 두 번 해볼게요. 하나, 둘. 그럼 두 칸 띄어져요. 100번 하면요. 몇 번인지 모르겠지만 100번 띄어집니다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뭐다? 내가 줄바꿈을 하고 싶을 땐 BR 태그를, 띄어쓰기를 하고 싶을 땐 NBSP를 써야 된다 라는 겁니다.